수많은 가글, 뭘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세요? 이젠 무알콜, 알콜 단 일 퍼센트도 넣지 않은 오직 건강을 생각한 올리덴탈 체크 가글. 입속 건강을 위해 매일매일 올리덴탈 하세요. 입에 물고 가글한 후 약 일 분 후 뱉어내면 끝! 올리브잎 추출물, 프로폴리스 추출물, 자일리톨, 녹차 추출물의 살균, 레몬 오일의 상큼함까지 더해져 이와 이 사이, 이와 잇몸 사이사이까지 구석구석 침투. 칫솔이 닿지 않는 곳의 이물질을 말끔하게 흡착 배출. 완전한 무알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충치의 원인균인 뮤탄스균 팔십사 점 삼 퍼센트 강력 살균. 충치 예방. 이를 희게 유지하고 이를 튼튼하게. 치은염, 치주염 예방. 잇몸질환 예방. 구취 제거. 구강 내 청결 유지 등 식약처 의약외품 구 대 효과를 모두 올리덴탈. 반세기 사십팔 년 아주약품 기술자문에 믿을 수 있는 기술력. 믿음직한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 제품. 입속 건강, 내 몸 건강을 지켜주기 위한 무알콜 가글. 하루 색소, 계면 활성제 무첨가. 이젠 매일매일 집에서 스케일링하세요. 튼튼한 치아, 건강한 잇몸, 자신 있는 웃음. 올리덴탈 체크 가글. 붉게 부어오른 잇몸, 이 사이사이 굳은 이물질, 각종 세균 발생, 잇몸 염증, 충치 발생. 열심히 닦는다 해도, 꼼꼼히 다 닦았다고 생각해도 닿지 않는 이와 이 사이, 이와 잇몸 사이사이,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남아있는 각종 이물질. 한 번 망가지면 비용도 많이 드는 이와 잇몸. 구강 건강 잃은 다음에 큰 돈 들어간다면 더 속상하시겠죠? 보이지 않는다고 방치하지 마세요. 이젠 미리미리 꼭 관리하세요. 올리덴탈 체크 가글.
어, 뭐야? <laughs> 아, 뭐야? 뭐, 뭐가 또 있는데?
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?
이게 뭐야?
야, 너 나보다 더 더러우면 어떻게 하냐? 너 새까마잖아, 새까매.
아, 부끄러. 어머, 이게 뭐예요? 어머, 까만 게 나오네.
어머.
어, 몰랐어요. 어, 너무 충격적인데요? 근데 이, 다 이거 들어온 거잖아요. 그죠? <laughs>
아우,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 정도는.
이거 이렇게 까만 게 나올 수 있나요? 진짜 놀라서 저한테 나온 거 맞아요?
어, 저 지금 점심 먹고 이 닦고 나왔는데 어, 좀 당황스러워요.
평소에 매번 진짜 꼼꼼하게 양치질 하거든요?
아, 사실 조금 요즘에 <laughs> 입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가지고
영업 때문에 양치를 자주 하는 편인데.
어, 제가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도 지금 이거 보니까 많이 당황스러워요. <laughs>
어, 확실히 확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
입안이 좀 화하면서 좀 상쾌한 느낌?
막 입안에 따갑고 막 그런 거 없네요. 좀 자극적인 것도 없고 그냥.
근데 이거 무알콜이래.
아, 진짜?
음. 입냄새도 예방되는 것 같고 바로 상쾌해지는 게 바로 느껴져서 너무 좋아요.
이거 향 되게 좋아요. 향 되게 좋은데요? 향도 좋고 시원하고.
알코올 냄새가 전혀 안 나서 괜찮은 것 같아요.